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또 말씀과 함께 또 주님 앞에 예배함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게 하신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용기를 주옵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아멘. 필리핀은 연말에 한 삼, 사 주 정도 이렇게 연말 연시 그 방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자녀들과 함께 요 기간에 또 한국 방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그, 이곳이, 이곳에서의 어떤 크리스마스나 뭐 송구영신 예배나 이런 거는 오히려 좀 자리가 좀 많이 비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제 한국에 다녀오신 집사님 중에 한 분이 한 삼 주 만에 저를 보더니, 아, 목사님, 그 사이 얼굴이 더 좋아지셨다고, 요즘 뭐, 예, 건강이 더 좋아지셨나 봐요, 이렇게 말하면서 인사, 반갑게 안부 인사를 건넸어요. 근데 누구나 그러시겠지만 저는 그런 말 들으면 기분이 참 좋아요. 예, 그런데 우리 집사님이 그런 인사를 건넬 때 사실 저의 건강은, 건강 상태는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여기저기 아픈 곳도 있고 연말에 너무 바빴거든요. 너무 바빠서 아주 피곤하기도 하고 뭐 컨디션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얼굴과 모습이 밝고 생기가 넘쳐 보이고 있다면 뭐 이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힘의 근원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어려운 현실의 문제가 있어요. 내 감정에 어려움이 있고 지금 내가 여러 가지 불편하고 힘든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능히 건지시고 새롭게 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바울 사도 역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내 몸은 늙고 병들고 약해질 수 있어요. 내 환경은 불안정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환난 속에 심하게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의 힘이 되신 주님 안에서 점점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이 절에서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 시편의 저자는 하나님의 성전을 정말 정말 사모하고 있는데 쉬운 성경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내가 여호와의 성전 뜰을 애타게 그리워하다가 쓰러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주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컸으면 애타가 애타게 그리워하다가 쓰러질 지경까지 되었겠습니까? 왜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자기 생명보다 더 크게 사모하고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이 그의 진정한 안식처, 피난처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미천한 동물들도 주님의 제단에서 쉼을 얻는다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며 자녀인 우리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되고 또 주님은 우리의 환난 중에 피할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둘째는 하나님께 살아갈 힘을 얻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는 거예요. 자, 오 절을 보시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여기서 시온의 대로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그 큰 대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주님으로부터 힘을 얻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올라가는 거는요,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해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고지에 있거든요. 그러면 올라가는 그 계속 걸어서 올라갈 텐데 그 올라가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지치겠어요. 그런데 이 시인은 뭐라 그래요? 주님의 성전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힘을 얻게 얻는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셋째는 눈물이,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육 절을 보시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이스라엘은 연중 그 강수량이 우리나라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한 칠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에, 여름철 매우 뜨겁고 건조한 시간이 지난 뒤에 시월에서 십일월경에 이 첫 비를 시작으로 우기가 시작돼요. 그리고 그러면 메말라 있던 땅이 막 살아나기 시작하는데 한 두세 주 정도 지나면 그 들판이 푸른 초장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농부들은 이때 밭을 갈고 파종을 하는데, 그래서 이른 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가장 기쁜 소식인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변하여 이른 비와 같은 기쁨의 소식으로 바꿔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넷째는 주님께 가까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칠 절을 쉬운 성경 번역으로 보시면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갈수록 점점 더 힘을 얻습니다. 모두들 시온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주님은 우리를 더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깊이가 더 깊어질수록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과 혼과 육체가 점점 더 힘을 얻고 더 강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점점 더 강하게 붙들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이 점점 더 강해지면 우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넉넉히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는 이들은 점점 더 강해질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약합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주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점점 더 강해지는 것을 느끼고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찬양 한 곡 같이 드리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십니다. 다른 곳으로 우리가 힘과 능력을 삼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점점 더 강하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맛보고 경험하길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상황과 환경과 감정은 여러 가지 내 마음을 불안정하게 하고 또 흔들 수 있지만, 그러나 내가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마다 주님이 내 심령을 강하게 하시고 내 인생을 견고히 세워주시는 것을 느끼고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내일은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수록 주님은 우리를 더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깊이가 더 깊어질수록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